와, 너는 백화점으로 올라가라! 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여러분, 이거 써보셨어요? 브이디엘 커버스테인 퍼펙팅 파운데이션. 이거 나온 지 꽤 오래된 제품인데 제가 이십 대 초반, 그러니까 한 칠, 팔 년 전에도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저렴이다 라고 이름이 나 있어서 그때부터 써보고 싶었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지금까지 안 써보다가 이십삼 년도 올해 리뉴얼이 되었어요. 브랜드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이제야 써봤는데 와, 깜짝 놀랐거든요. 처음에 바르고 와, 너는 백화점으로 올라가라! 제 육성으로 이런 소리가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정말 정말 추천을 하느냐, 바르는 팁부터 진짜 좋은 점만 있는지 뒤에서 꼼꼼하게 리뷰해볼게요. 그럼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Go go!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유리 케이스고요. 용량은 삼십 밀리리터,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매트한 마무리감에 커버력이 좋은 편인 파운데이션입니다. 이 정도 매트에 커버력이 있는 제품인데 꽤나 얇게 표현이 됩니다. 특히나 제일 놀랐던 점은 입자가 정말 정말 고와요. 되게 촘촘한 커버가 이루어져요. 전 이 제품을 올해 리뉴얼되면서 처음 써봤는데 아, 이걸 말하는 거였구나.
자, 기초도 하는 거 같이 보여드릴게요. 얘는 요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 어떤 기초를 하는가. 저는 특별한 거 없고 평소랑 똑같이 해줘요. 오늘 뭐가 막 나고 예민한 상태여서 아드망 초록색 패드, 아드망 초록색 패드를 사용했어요. 어, 앰플은 진정도 좋지만 오늘 매트 파운데이션 바르니까 파랑색 수분 라인으로.
초록색도 진정이 진짜 잘 돼서 아침에 화장 전에 바르면 밤에 화장 지웠을 때 그 진정 효과가 눈에 보이거든요. 낮 동안 밖에서도 진정이 돼 있는 게 느껴져서 진짜 좋아하는데 파란색은 완전 수분이 좋아서 이렇게 좀 흡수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초록색은 이것보다 흡수 시간이 더 빨라요. 더 산뜻해서 여름에 바르기 좋고, 그렇다고 이 파란색이 부담스러운 그런 끈적끈적 앰플 절대 아니고 수분 가득해서 여름에 무거운 거 싫고 빠르게 하고 싶을 때는 패드에 요거 앰플하고 촉촉한 선크림 발라주고 바로 파운데이션 발라줘도 됩니다.
근데 저는 수분크림까지 바를 거예요. 아드망 초록색 크림 조금만.
올해는 나한테 아드망의 해야. <laughs> 올해 이월인가 삼월인가 일월부터인가 저의 기초의 지분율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드망이에요. 올해 만나고 진작에 왜 안 썼지 하는 브랜드예요.
곧 마켓 가져올 거니까 기다리세요.
제 마켓 사상 처음 있는 엄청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발라볼게요. <laughs> 오늘의 피부 상태입니다. 오늘 피부 결 자체는 별로 안 좋았는데 기초를 바르고 나니까 좀 좋아 보이고 피부톤이 약간 고르지 않고 살짝 홍조가 있고 군데군데 뾰루지가 나 있는 상태예요. 저는 밝은 피부를 좋아해서 에이 공일 번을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이 파운데이션 바를 때 팁을 몇 개 알려드릴게요. 요게 오 년도 훨씬 전부터 유명했던 파운데이션인데 옛날에 블로그에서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저렴이라는 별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 관계자분 말로도 입자가 진짜 진짜 곱다. 어떤 공법을 썼는데 뭐 기계로 쫙 뿌려가지고 끝에 있는 미세한 입자들로 만들었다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진짜 궁금하다 했는데 브이디엘에서 파운데이션을 전 색상 보내주셔가지고 또 그것도 미루다 미루다 이제 몇 주 전에 써봤는데 깜짝 놀랐거든요. 입자가 진짜 곱더라고요. 어쨌든 이게 에스티로더 <laughs> 더블웨어의 저렴이다 보니까 커버력이 좋고 매트예요. 그래서 기초는 부족하지 않게 발라주셔야 바르기 좋고요. 이제 여기서 또 팁! 그냥 손에 쭉 짜서 퍼프에 묻혀가지고 혹은 이렇게 손에 이렇게 하면 두껍게 발려요. 그래서 요거는 전 무조건 스파츌라로 바르고 있는데 요런 스파츌라 많았고 최근에 피카소에서 요런 스파츌라 두 개 나왔거든요. 이 중에서 제일 얇게 발리는 게 전 요거더라고요. 그래서 요 파운데이션 바를 때는 제일 얇게 발리는 요 스파츌라를 사용하고 있어요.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는 요렇게 흔들어주고 이거는 많이 짤 필요 없고 반 펌핑만 해도 웬만하면 다 쓰실 수 있을 거예요. 파운데이션은 여러 번 이렇게 shake it shake it 해줄수록 좋기 때문에 아까 흔들었더라도 이 스파츌라로 한 번 더 이렇게 펴발라줍니다. 여기서 팁! 바를 곳만 빠르게 도포하고 퍼프로 얼른 두드려줍니다. 스파츌라로 다 바르고 나면 여기가 매트해져 있기 때문에 바를 곳에 슉슉 바르고 퍼프, 그 다음 스파츌라 퍼프, 그 다음 스파츌라 퍼프. 요거는 밀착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뒷부분을 밀면서 발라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 이게 이렇게 얇게 바르더라도 시간이 지났을 때 한 저녁 때쯤 보면 다른 곳은 잘 안 뜨는데 블러셔 바르는 부분 여기가 좀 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얇게 바를 수 있도록 이렇게 피부를 지금 이렇게 하면 피부가 다, 단단하잖아요. 아, 이렇게 완전 늘려줘. 피부가 얇아지도록 이렇게 해서 두들겨줘요. 아, 지금 굉장히 좀 모양새가 무서울 수 있어요. 좀 가릴게요. 이렇게 하고 많이 두들겨주면 그냥 발랐을 때보다 많이 얇아집니다. 여기가 안 바른 쪽, 바른 쪽. 자, 여기도 부어드릴게요.
스파츌라로 바를 때도 어... 이렇게 펴주면 훨씬 더 얇게 발려요. 보세요. 여기 매트해가지고 뒤까지 잘 안 펴발라지거든요. 앞부분 빠르게 펴주고 뒷부분은 이렇게 살짝 밀어주면서 발라주시면 좋아요. 이거 일반 파운데이션처럼 여기 짠 걸로 바로 퍼프하면 좀 두꺼워지거든요. 커버력은 그만큼 올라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는 이게 더 안전해요. 짠. 처음에 저 이 파운데이션 바르고 <gasps> 입자가 왜 이렇게 고와? 너무 고운 입자에 깜짝 놀랐어요. 평소에 봐왔던 중저가 파운데이션과는 다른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발랐는데 피부 표현도 즉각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와, 너는 백화점으로 올라가라. 이, 이 소리가 육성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제 좀 아쉬웠던 점이 지금 말할까? 이따가, 이따가 저녁에 모습 보여드리면서 말해볼게요. 음, 그리고 향은 자연스러운 파우더 향이 납니다. 그리고 하나 더 팁! 이게 커버력도 있고 매트한 편에 속하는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이게 처음 스파츌라로 바를 때도 끝까지 스무스하게 펴지지가 않는 파운데이션이잖아요. 빠르게 밀착이 되기 때문에 덧발랐을 때는 잘 안 펴발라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겹만 바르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지금 이것보다는 나는 조금 더 커버력이 필요해 하시면 처음 바르실 때 아주 조금 더 두께감 있게 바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니면 요것보다 조금 더 두께감 있게 발리는 요 모양의 스파츌라로 바르시면 그렇게 바르시기 쉬울 거예요. 자, 요렇게 브이디엘 커버스테인 퍼펙팅 파운데이션 발라보았습니다. 저는 조금 얇게 바르는 편이어서 이렇게 빨간 조그만 뾰루지도 반 정도 커버가 되었습니다. 저는 요런 뾰루지 크게 상관을 안 하고 오히려 두껍게 커버를 했을 때 그 답답해 보이는 게 더 그런 걸 더 지향을 해서 저는 요 정도 보이는 거는 그냥 놔둡니다. 이렇게 얇게 바르면 홍조도 백 퍼센트 커버는 아니고 살짝 혈색이 비칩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깔끔해 보이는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전에 외출을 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한참을 쉬다가 새벽에서야 이제 힘이 좀 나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오늘 파운데이션을 바른 시각이 오후 한 시예요. 촬영 두 개 하고 네 시에 외출을 해서 열한 시쯤 집에 도착을 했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까지 네 시간 동안 쉬었네요. 지금은 새벽 십사 분. 아, 새벽 세 시 십사 분. 지금 제 피부 상태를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제 모공까지 보이시죠? 근데 어, 굉장히 깨끗해요. 근데 살짝 당황스러운 게 제가 지금까지 이 파운데이션을 약 총 한 십 일 정도 발라봤나? 그 중에 오늘이 상태가 제일 괜찮아서 <laughs> 저는 제가 이거 처음 발랐을 때 입자가 너무 곱고 피부 표현이 너무 섬세해서 와, 너는 백화점으로 올라가라 이랬댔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났을 때는 제가 찬양하는 아르마니 파운데이션 외에도 백화점 대부분의 좋다고 소문난 파운데이션은 시간이 지났을 때도 피부 표현이 꽤 괜찮은 제품들이 많단 말이죠. 그중에 아르마니가 저는 최애인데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거랑 비교했을 때 이 파운데이션은 무너짐이 나쁘진 않은데 칭찬할 정도는 아니다 라고 제가 느껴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촬영을 하느라 더 신경 써서 발라서 그런지 아, 이렇게 확실히 신경을 좀 더 쓰니까 무너짐이 더 좋은데요. 여러분, 이 파운데이션은 기초를 잘 해주고 스파츌라를 얇게 발라주는데 그 중에서도 더 얇게 발라주는 제가 추천드린 그 스파츌라로 얇게 발라주고 이렇게 아, 피부를 얇게 만들어준 다음에 많이 두들겨줘라. 요렇게 신경을 써서 발라주면 요즘 우기인 거 아시죠? 오늘 제가 나가 있는 동안은 비가 내리진 않았는데 전날에 엄청 내린 그날이거든요. 오늘도 너무 습했는데 화장한 지 열네 시간이 지난 피부가 이렇게 좋습니다. 상태가. 제가 이 파운데이션 바르면서 오늘이 이 무너짐이 최상이긴 한데 다른 날에도 나쁘진 않은데 어, 엄청 좋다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밤이 됐을 때 이마 부분은 제 기름과 섞이면서 조금 동동 뜨고 블러셔랑 겹쳐진 부분은 살짝 떴었는데 오늘은 그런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아쉬웠던 점 한 가지 말할 거 있어요. 흔히 말하는 스무 가지 주의 성분과 알레르기 주의 성분 있잖아요. 제 영상이나 뭐 커뮤니티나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해가 정말 너무너무너무 바빠서 아, 밤에 관리 안 한 지 정말 그냥 칠월 달인데 올해 밤에 관리를 뭔가 하고 잔 날 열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잠도 제대로 못 자서 잘 제대로 씻고 자는 거 창피하지만 밤에 일단 잠들고 새벽에 다시 일어나서 씻고, 씻던가 씻고 나서도 기초할 힘도 없어서 토너까지만 하고 잠든다던가 뭐 마사지를 하는 거는 사치고 진짜 관리를 정말 못 해 왔어요. 그래도 다른 파운데이션, 다른 쿠션 썼을 때는 뾰루지가 잘 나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 파운데이션을 요즘 쓰고 이렇게 뾰루지가 잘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화해 어플을 깔아서 봤는데 스무 가지 주의 성분과 알레르기 주의 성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성분들에 민감하신 분들은 화해 어플에서 성분들 체크하시고 사용해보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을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냐? 어, 이게 브이디엘이 로드샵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한 브랜드잖아요. 로드샵과 백화점 그 중간 브랜드 느낌인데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파운데이션이 팔만 사천 원이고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이 삼만 원이니까 두 개 다 삼십 밀리리터여서 더블웨어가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의 이 점 팔 배 가격이에요. 커버력은 좋은 편인데 얇고 밀착력 좋은 가성비 좋은 파운데이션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커버스테인 퍼펙팅 파운데이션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어, 오랜만에 한다. <laughs> 알람 버튼 꼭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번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